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오늘은 식기세척기와 건조기 다음으로 필수 가전제품 삼 대장이라고 불리는 로봇 청소기를 소개할 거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브랜드 중 하나인 에코백스의 신제품 플래그십 모델 디봇 T 삼십 프로 옴니입니다. 최신 기술과 가장 좋은 성능이 집약된 플래그십 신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영상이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려는 분들에게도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꼭 구매하지 않더라도 지금 로봇 청소기 기술이 얼마나 발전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재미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제품 언박싱부터 디자인과 스펙 살펴보고요. 이 주 정도 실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은 어떤 점이 있었을지 하나씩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죠. 그럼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품을 구매하면 이렇게 박스채로 배송이 되고요. 미니 옴니 스테이션이 포함된 모델이라 생각보다 부피가 좀 큽니다. 로봇 청소기 설치는 일 분이면 가능해요. 순서대로 맞춰 끼워주고 전원을 연결해주면 끝이에요. 화이트 톤의 깔끔한 컬러이고요. 예전에는 직사각형의 단순한 디자인이었는데 이제는 심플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해졌고, 여기 전면에 투명 정수통은 물 높이를 체크할 수도 있으니까 기능적으로도 더 편리해졌습니다. 본격적으로 로봇 청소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상단에는 물리 버튼 세 개가 제공되고요. 커버를 열면 교체가 가능한 먼지통이 들어있습니다. 전면에는 센서가 있는데요. 센서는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하단에는 원형 물걸레 두 쌍이 있습니다. 원형 물걸레가 서로 회전하면서 닦아주기 때문에 기존의 네모난 일체형 물걸레보다는 훨씬 유리한 점이 많죠. 그리고 이쪽에는 먼지를 모아주는 사이드 브러쉬, 중앙에는 메인 브러쉬가 있습니다. 바퀴는 양쪽에 메인 바퀴가 두 개 있고요. 전면에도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바퀴가 하나 더 탑재되어 있어요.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지만 이 바퀴 덕분에 부드럽게 회전하면서 청소가 가능합니다. 직접 테스트를 진행해 볼 건데요. 일단 기본 스펙 자체가 만 천 파스칼로 높은 흡입력을 제공합니다. 보통은 오천 파스칼대 로봇 청소기가 주를 이루는데 거의 두 배가 넘는 높은 흡입력이죠. 물론 스펙보단 직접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바닥에 흘린 쌀과 곡물, 그리고 머리카락을 바닥에 두고 테스트를 해봤어요. 흡입 원리는 사이드 브러쉬로 오염물을 모으고 메인 브러쉬를 통해서 흡입하는 방식인데요. 곡물이 가볍기 때문에 사이드 브러쉬의 회전으로 튀는 현상이 좀 있지만 로봇 청소기가 청소하고 돌아오는 길에는 이내 흡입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머리카락입니다. 머리카락은 미관상 보기 좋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굵기의 실로 대체를 했습니다. 실의 길이를 다양하게 잘라서 바닥에 뿌려뒀는데 긴 머리카락까지도 잘 흡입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메인 브러쉬에는 새로운 기술을 탑재해서 사용하면서 머리카락의 엉킴이 한 번도 없었는데요. 구조와 브러쉬의 설계를 변경하면서 엉킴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해 줬습니다. 다음으로는 카펫에서도 진행을 해봤어요. 확실히 고속 모터를 탑재해서 카펫에서도 충분한 흡입력을 보여줬고요. 또한 초음파를 사용해서 카펫을 포함한 바닥재를 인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청소 중에 카펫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물걸레를 들어 올려줌과 동시에 물걸레 청소 모드에서 흡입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 번 청소를 하고 나서의 먼지통도 보여드릴 텐데요. 미세먼지부터 눈에 보이는 먼지까지 잘 청소해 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로봇 청소기를 한 번이라도 사용해 보셨다면 공통적으로 드는 생각이 집에 보이지 않는 먼지가 이렇게 많았나? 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 거예요. 다음은 물걸레 청소입니다. 아래에 있는 물걸레가 회전하면서 청소를 해주는데요. 커피부터 꾸덕한 액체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기존 로봇 청소기의 한계가 바로 모서리 청소였는데요. 로봇 청소기가 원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각진 모서리를 청소하기엔 어려움이 있었어요. 이번 모델부터는 트루엣지 적응형 모서리 물걸레 청소 기능을 탑재했어요. 모서리 구역 일 밀리미터까지 가까이 다가가서 청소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지능도 상당히 발전했는데요. 장애물을 피하기 위한 자동 후퇴 기능, 지능형 의사 결정 능력을 갖춰서 청소하면서 물건이 쓰러지거나 잘 부딪히지가 않으니까 로봇 청소기의 흠집이나 파손이 날 확률이 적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에서 가장 궁금했던 부분이 이 스테이션이었어요. 일단 부피를 삼십 퍼센트 줄여줬기 때문에 집이나 사무실에 보관하기에도 부담이 꽤 적어졌습니다. 또한 오즈모 터보 이 점 영과 자동 소형 정수통 리필 기능을 탑재했는데요. 오십오 밀리리터 용량의 자동 리필 물통이 지속적으로 물걸레에 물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오래된 꾸덕한 얼룩을 제거하기에도 유리합니다. 그리고 자동 물 청소 이후에는 세척된 물이 이 오수통으로 이동을 하니까 오수통만 따로 비워주시면 되고요. 스펙상 백오십 일에 한 번만 청소해주면 된다고 하는데 그만큼 직접 로봇 청소기를 하나하나 분리해서 세척하고 관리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작동 소음도 한번 들어볼게요. 소음 측정 결과 정숙 모드 기준으로 오십 데시벨대로 예전에 로봇 청소기를 써봤던 분들이라면 요즘 로봇 청소기 진짜 조용해졌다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다음은 사용시간인데요. 디봇 T 삼십 프로 옴니에는 오천이백 밀리암페어 아워의 배터리가 내장되어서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백팔십 분 동안 연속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용량보다 넓은 공간을 청소해야 하는 경우에는요, 배터리가 부족했을 때 충전을 해주고 자동으로 원래 위치로 복귀해서 청소를 재개하니까 이론적으로는 무제한으로 청소를 할 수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자, 전용 어플을 켜서 살펴볼게요. 일단 이 제품은요, 트루 디텍트 쓰리디 삼 점 영, 트루 맵핑 이 점 영 두 가지 기술이 지원되어서요, 빠른 공간 매핑이 가능하지만 쓰리디 물체 인식까지 가능해서 케이블이나 전선, 양말 등의 작은 물체도 잘 인식해주고요, 이런 장난감들도 잘 인식하고 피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에코백스 전용 앱에서 각종 제어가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조작도 가능하지만 에이아이 음성 인식을 통해서 음성으로도 편리하게 작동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이코.
여기 있습니다.
청소 시작.
오케이. 집 전체 청소를 시작합니다.
게다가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애플워치로도 컨트롤이 가능해졌어요. 그 외에 설명드릴 기능들은 많은데 시간상 한 화면에 정리해서 띄워드릴 테니까요. 추가로 궁금한 부분은요, 이 화면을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가격입니다. 사월 이일부터 pre-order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출시가는 백삼십구만 원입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 혜택으로는 추가 구성품을 드리는 이벤트를 하니까요. 영상 설명란의 링크 한 번씩 접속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단점 말씀드릴게요. 먼저 장점입니다. 역시나 여러 로봇 청소기를 출시했던 브랜드 제품이기 때문에 센서와 청소 능력은 또 언급할 필요 없이 만족스러웠습니다. 또한 미니 옴니 스테이션 기능이 정말 편했는데요. 제일 귀찮은 물걸레 빨래를 알아서 해주고 관리까지 해주니까 이 부분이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다음으로 흡입도 좋지만 물걸레 청소 기능도 뛰어났는데요. 다양한 로봇 청소기를 써왔던 경험을 비추어 봐도 두 개의 회전하는 물걸레가 누르면서 청소를 해주니까 확실히 깔끔한 청소가 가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단점입니다. 단점이라기보다는 구매 전 확인하셔야 할 사항인데요. 여기 미니 옴니 스테이션이 전작보다 부피가 작아진 건 맞지만 그래도 여전히 공간에 대한 부분은 구매 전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총 사이즈를 보여드릴 테니까요. 실내 공간이 여유롭지가 않다면 구매 전에는 한 번쯤 체크해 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신의 고급진 성능이 모두 들어있는 만큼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건 단점이라고 보기는 그런 게 한 번의 투자로 좋은 청소기를 구매하면 오히려 청소에 투자되는 시간을 줄여서 삶의 질이 올라갈 수도 있고 오랫동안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가성비 모델을 고를지 플래그십 모델을 고를지 여러분이 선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따라서 이 제품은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현 시점 최신, 최고급 성능을 가진 로봇 청소기를 알아보는 분들, 흡입, 물걸레, 클린 스테이션 세 가지 조합을 모두 갖춘 로봇 청소기를 써보고 싶은 분들, 흡입도 좋지만 물걸레 청소까지 확실하게 가능한 제품을 찾고 있다면 에코백스 디봇 T 삼십 프로 옴니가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로봇 청소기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